반갑습니다. 오늘은 카페 자리를 찾는 분들에게 앞으로 정말 좋아질 곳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룡면에 살기 때문에 계룡면 소식은 잘 알고 있겠죠. 계룡면에 카페하기 너무 좋은 자리 오늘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샷입니다. 계룡면은 갑사 은행나무길이 굉장히 유명하죠. 은행나무길이 이번에 계룡면 종합개발 때 새롭게 개발이 됩니다. 공주시 첫 면단위 개발 종합계획이 수립됐는데요. 계룡면을 공주시에서 관광 거점으로 육성하겠다 천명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개발 계획이 출렁다리, 그리고 케이블카, 그리고 탄천까지 연결되는 세종탄천 광역도로, 이렇게 굵직한 개발도 있고요. 은행나무 옆으로 해서 계룡산 둘레길을, 은행나무길을 포함해서 계룡산 둘레길을 만들게 되거든요. 이 계룡산 둘레길을 하면은 트레킹 코스가 되는데, 트레킹 코스에 카페가 하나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주도 올레길에 가다 보면 올레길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중간에 쉬기 위해서 카페에서 이렇게 쉬잖아요. 사시사철 계속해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카페가 되는 겁니다. 오늘 그 대박자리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룡산의 늠름한 모습인데요. 우리나라 사람 중에 계룡산 모르는 분은 없겠죠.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뚫리고 세종 탄천 광역도로가 뚫리게 되면 서울에서도 계룡면은 1시간 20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계룡산 앞에 계룡저수지가 이렇게 딱 버티고 있죠. 아름다운 모습인데, 저도 이쪽으로 우연히 차를 타고 가다가 아름다운 모습에 반해가지고 계룡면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계룡면 종합개발, 앞으로 계룡면이 더욱더 발전되게 될 수밖에 없겠죠. 계룡호수 사이로 이렇게 데크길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둘레로 해서 다 만들어졌고요. 데크길을 지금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 쪽으로 이렇게 공사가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가 하대천인데 하대천을 깨끗하게 공사를 해서 물이 계속 흐를 수 있는 순환 시스템을 만들게 됩니다. 은행나무길입니다. 은행나무길과 하대천 트레킹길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오늘의 물건지는 하대천에 바로 붙어 있고요. 은행나무길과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모난데요. 또한 계획관리 땅입니다. 계획관리 땅이기 때문에 상가가 가능합니다. 바로 옆에는 폐교를 계룡면에서 카페와 숙박시설 야영장으로 바꿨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중장휴양체험마을입니다. 초등학교를 체험마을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체험도 하면서 숙박도 할 수 있고 야영도 할 수 있고 카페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매출이 굉장히 잘 납니다. 마을 사람들이 굉장히 수익사업이 되고 있는데요. 바로 그 옆에 있는 필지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필지는요, 바로 이쪽 필지입니다. 250평 정도 되거든요. 50평 정도는 건물을 짓고 나머지 땅은 쉼터로서 만들면 많은 분들이 트레킹하면서 이곳을 머물게 될 수밖에 없겠죠. 네, 바로 이 모습인데요. 여기가 바로 휴양체험마을이고요. 바로 옆에 모습입니다. 이쪽에 가보면 토지들이 개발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단독주택지로 많이 개발이 되고 있죠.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정된 트레킹 코스는요, 계룡저수지에서 하대천을 따라 올라와 가지고 갑사 계곡을 지나서 연천봉, 신원사 양화저수지를 지나 가지고요, 여기 거북바위, 다시 계룡저수지로 오는 한 17km, 18km 정도의 트레킹 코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트레킹 코스가 만들어지게 되면 많은 분들이 올 수 있고요. 출렁다리뿐만이 아니고 계룡저수지에서 연천봉까지 가는 케이블카를 신설할 겁니다. 관광객들을 대비해서 키즈 호텔을 만들 건데요. 거기는 이 삼거리 쪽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송림산인데요. 송림산을 공원화할 계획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개발 계획이 종합적으로 만들어진 곳이 바로 계룡면입니다. 계룡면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하게 되면 5년에서 10년 단위로 계획을 해가지고 이렇게 추진하게 됩니다. 개발 계획이 있는 곳에 땅을 사야만이 땅값도 오르고 장사도 잘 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계룡면의 은행나무길 관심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도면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쪽이 은행나무 길이고요. 이쪽이 하대천 쪽입니다. 하대천 쪽으로 해도 좋고요. 은행나무 길 쪽으로 상관없습니다. 최소한 250평입니다. 지금 이렇게 분할을 해놨는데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곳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나만의 멋진 카페를 한번 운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평당 150만 원에 지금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250평에 3억 7,500만 원입니다. 계획관리 땅이니까요. 다양한 용도로 땅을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큰 땅을 원하신다면 지주와 상의해서 큰 평수로 한번 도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나무 쪽이든 하대천 쪽이든 어느 쪽이든 상가를 하기에는 괜찮은 장소니까요. 현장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계룡면의 아름다운 모습 여러분에게 안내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